이 부 순서 새은혜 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리를 정돈해 주시고 어, 주님께 드리는 이 부 어, 은혜 순서이기 때문에 에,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귀한 시간 되기를 바라겠습니다. 저는 강은혜 선교사입니다.
예, 오늘 날씨가 푸근한데도 참 어, 은혜 받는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. 저 이 부 사회를 맡은 배기철 목사입니다. 오늘 하나님의 음, 풍성한 은혜가 있을 줄로 믿고 우리 찬양과 말씀을 하나님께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순서가 누구죠?
아, 첫 번째 순서는 아, 멋쟁이 목사님이 계십니다. 아주 미인이시고 어, 찬양과 칼럼을 해주시겠는데 시간을 팔 분 주신답니다.
어.
팔 분. 네, 팔 분 되면은 이렇게, 이렇게 해주세요. 그러면 우린 잘 모르니까 그게 될 거예요. 우리 정현수 목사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
예, 모시고 하겠습니다.
나오십시오. 예, 짝짝.
그거 좀 빼주셔야 돼.